그 원훈처럼 자연과 함께 놀면서 배우는 유치원으로 해맑은 아이들과 하루하루 행복하고 즐거운 날을 보내고 있는 재미난 유치원이라고 합니다. 자, 참가번호 13번 우리 통영 숲속 유치원은 어떤 화이팅이 괜찮을까? 예.
사랑해 어때요?
사랑해?
사랑의 응원이 필요해요.
아, 그러면은
그래서 제가 숲속 유치원 하면 사랑해라고 하시면서 사랑이 가득 담긴 응원 보내주시는 거죠.
네. 근데 사랑해라고 외치는 게 이게 쉬운 건 아니거든.
왜요?
이게 화이팅 이건 좀 익숙한 말이지만 사랑해 잘할 수 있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렵나요? 네.
그러면 숲속 유치원 하면 사랑해.
저희를 믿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외쳐주십시오.
<laughs> 숲속 유치원 사랑해. <laughs>